자, 안녕하세요. 보든지 말든지 똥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스튜디오 한번, 스튜디오라고 하기에는 너무 촬영 그냥 장소만 집에서 옮긴 거예요. 한번 테스트고 거의. 자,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재규어 칼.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 재규어 칼을 만, 아니, 재규어 칼은 아니고 칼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그냥 재규어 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음, 그렇다면 먼저 재규어랑 검이랑 따로 만들 거예요. 아무튼 준비물 먼저 봐야겠죠. 그럼 준비물 보러 가시죠. 고고! 자, 준비물 보고 오셨다면 이제 재규어랑 검이랑 따로따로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얘는 재규어, 여기는 검. 일단 검부터 만들 거기 때문에 이 재규어는 패스 시켜줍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칼날부터 만들어야겠죠. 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먼저 파랑색, 빨간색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모양으로 할 건데 역삼각형으로 할 거예요. 오, 여기 역광이 너무 드네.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양옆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쭈루룩 이어, 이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처럼 이렇게 팅, 핑퐁 핑퐁 바꿔줄 겁니다. 이렇게 끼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끼워주고, 한마디로 태극으로 생각하시면 쉽게 편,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또 이렇게 안 가고요. 한 칸으로 갑니다. 자, 어휴, 이건 웹캠으로 촬영 중이어가지고 초점이 안 맞네요, 좀.
잠시만요. 됐다. 됐네요. 자, 이어서 할게요. 이게 저가 당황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쭉 해주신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어이, 조금 밝으나? 이게 지금 광이 너무 비추나봐요. 이렇게 가려가지고 하면 이렇게 하얀색입니다. 이거를 다 준비물을 다 쓸 때까지 이걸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에다가 세 개를 넣어야겠죠? 제가 오늘 그렇게 텐션이 좋진 않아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오, 이게 왜 이렇게 빛이 날까? 아무튼 제가 저희도 처음 쓰는 거라서 해가지고 아무튼 재규어 만들어 볼게요. 방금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엉망진창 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지금 저희가 해야 할 게 칠 줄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여기가 지금 잘 보시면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일곱 개 줄, 검정색으로 일곱 개 줄입니다. 어우, 살짝 뻑뻑하네요. 그래도 뭐 해야겠죠. 자, 이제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요렇게 요렇게 한다는 게 어디냐 보세요. 여기 반 칸만 찍었어요. 반 칸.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살짝 자동차 같기도 하고 다리 같기도 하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옆에다가 바로 바깥쪽 말고 안쪽에다가 눈을 달아줍니다. 자, 이렇게요. 번뜩하죠. 지금 이게 원래 노란색으로 보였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밝게 보입니다. 당연히 요 가운데에는 검정색이 들어가고요. 여기와 같이 아래를 다 검정색으로 채워줄 건데 검정 오 줄을 만들 거예요. 검정 오 줄을 만들어 가지고 아래다가 붙여줄 거예요.
요, 요렇게 반칸 역삼각형 모양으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요. 자, 이제 입을 만들어 줄 건데 이 줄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들은. 전 알아가지고 이렇지만, 오. 자, 이렇게 가운데에 이렇게 반칸 해가지고 보이시죠? 삼 줄, 이 줄 합쳐진 방법. 그 다음 아래다가 이 줄을 더해가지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재규어 두 마리가 으르렁거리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재규어가 메롱하거나 뱀 버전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검정색 들어가고 이렇게 갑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말했던 독사 버전이에요. 이러면 얘 여기 다 초록색으로 하면 뱀이 되겠죠. 저도 안 해보진 않았는데 딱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아무튼 재규어로도 해보고 독사로도 해보고 준비물에 아마 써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얘랑 합쳐야겠죠? 초점 맞게 해가지고 가운데에다가 해주셔야 합니다. 가운데 요 세 개, 세 개, 세 개 합쳐가지고 재규어가 완성하였습니다. 살짝 동물, 동물과 합쳐가지고 조금 더 귀여워요. 자, 이렇게 태극, 태극 무늬와 그 다음 재규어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음, 이거 웹캠으로 촬영해가지고 살짝 삐걱삐걱 거렸는데 그래도 촬영 끝내가지고 음, 여러분들이 잘 보면 저희는 그거야 좋죠. 저희는 자, 아무튼 저희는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